대제상은 큰딸에게 지금 하는 짓이 당나귀와 똑같다며 경솔한 생각이 파멸을 자초할 것이라 충고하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빠진 당나귀가 궁금해진 상인은 아내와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달빛 아래 앉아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나귀는 황소에게 내일 농부가 음식을 가져다 주면 어떻게 할 건지 물었습니다. 황소는 계속 당나귀가 가르쳐준 대로 하겠다며 먼저 몸을 움츠리고 뿔로 농부를 윽박지르고 몸이 아파 움직일 수 없다는 듯 연기를 보이겠다고 했습니다. 이때 당나귀가 급히 끼어들었습니다. 그러다간 큰일을 치르게 될 거라며 어제 돌아오며 주인이 농부에게 오싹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다고 하자 아니, 무슨 이야기를 하던가? 황소 녀석이 먹지도 못하고 누워있으니 당장 정리해야겠다며 백정을 불러오라고 시켰다는 것이었습니다. 목숨을 부지하려면 내일 가져다주는 음식은 무엇이든 맛있게 먹어야 한다며 상인이 너의 가죽은 옷으로 만들고 너의 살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가난한 자들의 양식으로 쓰려고 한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놀란 황소는 우렁차게 울어댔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두 짐승의 이야기를 듣던 상인은 큰 소리로 웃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느닷없는 웃음에 아내가 궁금해하며 왜 갑자기 그렇게 웃는 거예요? 저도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자 남편은 그냥 웃는 것이라며 대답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꼭 알고 싶다며 다시 다그쳐 묻자 상인은 당나귀가 황소에게 한 이야기가 웃겨서 그렇다며 더 이상은 비밀이니 묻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불같이 화를 내며 무슨 일인지 당장 말해달라고 고집을 부렸고 남편은 자신의 목숨이 걸린 문제라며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소리를 지르며 그 웃음으로 자신의 호기심을 건드려 놓았으니 당나귀가 황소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알려주지 않으면 위대하신 하나님께 맹세하건대 둘 사이는 끝장이 날 것이라고 남편을 협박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스스로를 괴롭히고 나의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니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타일렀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인은 모든 가족을 한자리에 불러놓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자녀들은 아버지의 목숨이 걸린 문제니 그만하시라고 어머니를 설득했고 여자의 부모님도 내가 지금 알려고 하는 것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려보았지만 남편의 뜻에 굴복당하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철부지 아내는 어찌되든 상관없으니 꼭 알아야겠다며 뜻을 굽히지 않자 자식들은 통곡하기 시작했고 좋은 의견으로 설득하려던 부모님도 망연자실하였습니다. 농장 대문 앞에 쪼그리고 앉은 상인은 어찌해야 좋을지 몰라 근심에 쌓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것일까 고민하고 있을 때 50마리의 암탉을 거느리는 수탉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